수박이라고! 수박이라고! 이거 뭐야! 이거 뭐야! 이거 뭐야! 타비 칸나 히나. 와, 엉덩이만 봐도 누군지 알 수 있는 역시 엉덩이 전문가. 이 바지 좀 좋은 것 같아요. 네, 네, 여기, 네, 유니 왼쪽도 오른쪽도 가지고 있습니다. 뒤에 얼굴이 있는 그 포켓몬 바지도 있던데. 가슴에 얼굴이 있는 포켓몬 티셔츠도 있고. <laughs> 왜 알아? 너는 왜 알아? 거북이 크크. 너 어떻게 알아? 저도 이뻐요. <laughs> 너가 이쁘면 얼굴이 안 보이겠다. 거북이가 약간 가슴에 있는 사람이 이뻐야 얼굴이 이렇게 보이는 건데, 너가 이쁘면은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다. <laughs> 윤이네. 야! 야! 나 아니야. 나 안 이뻐봤어. 나 안 이뻤어. <laughs> 아니야. 나도 살래. 나도 사서 이뻐볼래. 우와! 유니 작자로. 있다니까! 크다니까. 이거 안 보여? 아니, 이거를 작다고 하는 사람은 진짜 원하는 게 개 많네. 뭘 원하는데? 잘 먹으면은 살 좀 빼 이러면서 가슴은 큰 거를 원해. 진짜 진짜 그것도 입어보고 싶다. 이렇게 가운데 고양이나 하트가 있는
와, 멜론이 두 개.
이거 뭔가 있지 않았나? 여기 배경에다가 이런 거? 얘네는 있으니까 여기 보이네. 하트가 부드럽게 생겼네. 그치? 이쁘게 생겼다. 와, 버섯. 조금 부끄럽고 많이 서투르니까 조금 조금 내게 <laughs> 다가와 줄래?